이 강아지가 도로가에 있었는데 애가 미동조차도 없이 그냥 눈만 깜막깜막 해놓은 거 어떻게 살려보려고 저희가 데려왔는데 그냥 그 이튿날 죽었어요. 너무 불쌍해요. 그래서 저희가 신문에 싸서 산에다 묻어주려고요. 새끼예요, 새끼. 아, 너무 불쌍해요. 그냥 살아보지도 못하고 죽어가지고 얼마 되지도 않은 것 같아요. 한 삼 개월 정도나 됐나? 그래도 저희가 발견해서 도로가에 뭐 이 사람 저 사람 한테 치지도 않고 뭐 차길에 차에서 뭐 저기 하지도 않고 차들이 응? 밟히지도 않게. 그래서 지금 산으로 묻어주려고 갈 거예요. 그러면서 저거 사 가지고 가야지. 땅이 얼어가지고 땅을 팔 수가 없었어. 일단 여기다 나뭇잎 많은 데다 좀 놔두고 나중에 다시 와서 묻어두든지 하고, 그냥 좀 녹은 데까지만 파서 묻고, 예, 묻고 좀 나뭇잎으로 덮어주려고요. 땅이 아직까지 많이 얼어가지고 아유, 너무 마음이 아프네. 저도 애들 파양견 두 마리를 키우는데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. 속상하기도 하고. 왜 이렇게 눈물이 나냐? 아, 그래도 안으로 들어가니까 좀 녹았네요. 어, 묻을 수 있겠어요. 안으로. 겉에만 얼었지 안에는 좀 녹았네요. 애가 좀 한, 한 삼 개월 정도 된 것 같아. 애기가 좀 애가 좀 뭐야 크더라고. 삼 개월 정도 정도 된 것 같아.
아, 눈물 나. 너무 불쌍해. 살아보지도 못해. 생명은 다 소중한 건데. 아, 그만 봐도 될 것 같은데. 아가 다음 생에는 훌륭한 견주 만나서 그것 좀 넣으 신문째 하지 말고 신문째 넣으라고. 좋은 견주 만나서 행복하게 잘 살으라고. 오빠 그, 그것도 좀 넣어줘. 그리고 밥도 좀 더 주라고. 좀 더 주고 푹 좀 덮어줘. 좀 푹 좀 덮어주라고. 불쌍해서. 아, 살아보지도 못하고. 아, 아가야. 아, 네. 용서하지 마. 너 버린 견주 용서하지 마로. 아, 잘 가. 아, 그래도 하루라도 너하고 같이 있어서 살려보려고 했는데 살려주지 못해서 미안해. 일찍 만났어야 되는데 거의 다 죽어가는 애를 살려보겠다 데려왔는데 아, 결국 죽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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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저렇게 버릴 수가 있는. 아, 다음 생엔 꼭 행복하게 살아라. 아, 푹 묻어줘야 돼, 위에. 나 또 들짐승들이 또 와서 먹는다고. 아, 미안해, 내가 살려주지 못해서. 아.
보이는 건.